접니다. 예. 제가 이번에 뭐 폰타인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탐사도 많이 올리고 평판도 많이 올리고 해가지고 오늘 이제 예, 요거를 딱 받았어요. 이 풍력 가동식 송풍장치 뭐 어쩌고저쩌고 있죠. 그래서 이게 제가 처음 상상할 때는 말이에요. 예? 방업진인 저도 이제 필드에서 이렇게 한번 날개를 쫙 펼치면 분뇨의 바람 삥 하면서 날아갈 줄 알았는데, 응? 보세요. 하나 둘. 이게 뭡니까 이게? 아니 그냥 카즈하 있는 사람들은 뻥 해가지고 붕 날아갈 수 있는데요. 아니 이거는 뭐 쿨타임도 몇 초예요? 30초? 더럽게 긴 주제에다가 카즈하보다 빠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느려 터진 주제에 근데 분뇨의 바람 삐용은 어디 가고 도대체 말이야? 이, 뽕. 뭡니까 이게, 뭐 이게, 내 분뇨의 바람 대체 어디 갔냐고, 아니 그 수정나비 포획장치로 말이야, 제가 기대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그 요거 뭐냐, 그 목둔 아시죠? 목둔. 그 이나즈만가 어딘가 수메른가 평판보상, 어딨어? 이거 목둔은 진짜 기똥차거든요 이게. 한번 보실래요? 목둔? 보세요. 이렇게 목둔은 말이에요. 이렇게 나무가 몇 개가 있든 목둔 뿌앙 하면 보세요. 삼나무 9개. 이렇게 기똥차게 나무를 다 끌어 모으는데 저놈의 포획장치는 말이에요. 제가 상상한 것, 응? 보세요. 이제 여기에서 말이야, 나비둔 하면 뽕 하면서 여기 있는 수정나비 3마리가 끼악 하면서 다 몰리는 그런 걸 기대했는데, 현실은 뭐다? 응? 이렇게 해가지고 딸깍 딸깍 일주일에 15개를 퍼옵니다. 이게 뭐야 이게, 아이 그래요. 물론 자체 성능 자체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. 그럴 수 있다 치는데, 뽕. 로망이 없잖아, 로망이. 내가 이 폰타인 나와가지고 몇 주야 벌써? 3주 됐나요 이제? 이렇게 열심히 월드 모아가고, 어디야, 이 팀보드 어쩌고네 가가지고 뺑이 치면서 해준 내 기대 속에 분노의 바람 삐용 이랑 나비돈 뿌르륵 하는 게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됐단 말이야, 이 말이야. 너는 로망도 없냐 루에이? 마지막으로 이 열탕이 없는 풍력 어쩌고 장치 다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에라이.